안녕하세요. 청주제이킥짐 이상훈 관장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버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어, 버피는 들어보신 분들도 있고 안 들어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악마의 운동이라고 불릴 만큼 유산소 계통의 운동에서는 정말 큰 효과를 발휘하는데요. 난이도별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버피는 앞선 여러 가지 동작들과 거의 합쳐져 있는 모양새를 취합니다. 누워서 무릎을 대고 일어나서 점프, 그리고 위로 박수 한번, 이렇게 동작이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하나, 둘, 셋. 이때도 허리를 꺾어서 일어나지 마시고 무릎을 대고 점프 해주시면 되겠어요. 간혹 가다가 체중이 많이 나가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무릎이 안 접혀서 이 부분이 이렇게 나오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러면 무릎이 상당히 아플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무릎이 너무 아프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까지 점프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점프하는 것도 초보자 입장에서는 너무 힘들 수가 있어요. 그럴 때는 점프 없이 일어나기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완전히 눕는 가장 기본적인 버피와 배를 바닥에 대지 않는 중간 난이도, 그리고 점프를 뛰지 않는 네, 초보자 난이도의 버피까지 알아봤습니다. 안녕!